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나뿐산적입니다. 저 다른 게 아니라 요번에 그 패치되면서 좀 바뀌었나 봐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요 펜트하우스죠. 예, 펜트하우스에서 그 복사를 하면서 문으로 갖다 나가는 게 못 나가고 있어요. 내가 오늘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해보다가 안 돼가지고 뭐 수정이랄 건 없어요. 무조건 텔포에서 복사를 하시면 되는데, 자, 노란 친구가 도와줄 친구고요. 빨간 친구가 이제 복사할 친구입니다. 저번에 이제 제 거 보시고 하시는 분은 금방 이해가 가실 거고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은 보시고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정비고한테 전화를 걸어서 아무 차나 좀 불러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복사할 것도 아니고 희생 차량도 아닙니다. 저 같은 경우 이제 오피스 쪽에 있는 차들을 갖다가 한 대 불러서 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가 왔죠? 자, 복사할 친구는 이 차를 타고, 자기 부른 차를 타고 저 펜트하우스 차고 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러면 도와줄 친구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그럼 도와줄 친구 보고 옆으로 타라고 하면 이제 도와줄 친구가 올 겁니다. 이건 혼자서 못하고 둘이서 해야 되는데요. 친구가 타면 바로 펜트하우스 차고로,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. 차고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주차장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자, 주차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캐릭터들이 내립니다. 그럼 도와줄 친구에게 사인을 보내든지 아니면 메시지를 보내든지 해서 이 친구 보고 타라고 합니다. 그 도와줄 친구는 이제 여기서 그냥 계속 있는 거예요. 지금 친구가 시동 걸고 앉아 있죠. 저렇게 보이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텔포 이동 작업합니다. 그 텔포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여러 유튜버 분들이 올려놓으셨을 거예요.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자, 우선 나이트클럽으로 이동합니다.
자, 나이트클럽으로 이동하시면 자기가 그 차를 갖다 구입했던 아니면 구입하지 않았던 창고 1층에 지하 창고 들어가시면 그 안에 차가 한 대 있을 거예요. 봉고차 같은 거. 자, 우선 들어가 보시죠. 자, 나이트클럽에 도착했으면 지하 1층 들어갑니다. 차고로. 자, 요 상태 보시면 뭐 업그레이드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는데 이렇게 한 3대 정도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, 또 하나로 간단간단하게 물건을 조그맣게 또 나이트클럽에서 또 이렇게 배달식으로 나오는 게 있죠. 자, 여기 타셨으면 회전하는 방향키 있죠. 그걸 한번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돌려보세요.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렇게 돌려보시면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동수단 작업 시 이용을 하시려면 D-pad 오른쪽을 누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상단에 D-pad 오른쪽을 눌러보겠어요. 그럼 이렇게 얼음 상태가 됩니다. 여기서 옵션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제 화면이 나왔으면 지도 화면이 나온 거죠. 여기서 옵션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내리지도 못하고 움직임이 얼음 상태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풀리게 됩니다. 그럼 다시 내리세요. 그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 문 쪽으로 가시면 문 쪽으로 나갈 수 있었어요. 근데 아예 나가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또 텔포를 타셔야 돼요. 텔포 타시되 지도를 열고 X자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십자 표시가 됩니다. 그럴 때 터치패드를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텔포를 탈 수 있게 지도가 나옵니다. 건물 안에서도. 그럼 이 상태에서 아레나로 이동합니다. 요게 그 편집돼서 나가게 되면 좀 짧아질 것이고요. 편집이 안 되면 그냥 요 상태로 좀 말 없는 상태가 좀 오래되죠.
그렇게 아시고, 자, 우선 아레나에 도착하셨으면 저는 이제 작업을 하러 1층으로 들어갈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작업실로 들어가게 되면 또 정비한테 들어가는 그 모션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짧게 하려고 1층에서 작업을 선택했습니다. 자, 지하차공 1층으로 들어오시면요, 요렇게 복사한 차들이 좀 있죠. 이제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뭐 이 그림이 이제 돼 있으시는 분도 있고 안 돼 있으신 분도 있는데, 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슈퍼맨 같은 저 괴물 같은 아저씨, 요게 1번, 요게 2번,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3번입니다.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이제 1층이나 2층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오른쪽으로 보이는 요게 3번입니다. 요게 원본 차량이 여기다 놓으시면 아주 편하세요. 자, 차량에 탑승하셨으면 이동수단 개조를 하려면 D-pad 오른쪽을 누르십시오 나오죠. D-pad 오른쪽을 누르시고 번호판 쪽으로 갑니다. 자, 번호판 쪽으로 가서 제일 싼 거 여기서만 왔다 거려요. 요 위에 거는 300원이고 여기 600원이죠. 자, 바꿨죠. 그 다음에 동그라미 버튼, 뒤로 버튼을 한 번, 두 번 부르면 아레나 작업실에 나가기 해서 나가면 됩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움직이지 마시고요. 터치패드를 길게 누르시면 대형 이동수단, 이동식 작전본부, 이동식 작전본부 요청 이렇게 해주시면 이동식 작전본부가 소환이 될 거예요. 그 사이에 바로 정비공한테 전화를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차고 그 오토바이 클럽 아니면은 어디에 있든 내가 복사를 시킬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제가 지금 작업하던 데가 1층 작업실이었는데 지금 푸처로 다 돼 있죠. 여기 돼 있고, 그러니까 2층을 한번 가면 여기 디럭스가 있어요. 자, 이 희생 차량은 디럭스를 했을 때는 한 380만 원 정도 나오고요. 그러지 않고 그냥 무료 차량 요런 걸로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갖다 170 정도 나옵니다. 자, 불러보겠습니다.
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플레이스테이션 5고요. 요거는 한 3초 정도 있으면은 불러지더라고요. 여기서 친구한테 메시지를 주든 아니면 친한 친구면 전화를 하든 해서 내리라고 해줍니다. 자, 내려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번호판 바뀌시죠? 요 번호판 바뀌는 거 봤죠? 자, 요거는 clean diff예요. 그러니까 개인 번호판인데 좀 더럽지 않은 번호판이라. 그러니까 뭐냐면 번호판까지 다 복사되는 게 있고 또 복사 방법에 따라 번호판이 바뀌는 번호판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바뀌는 번호판이니까 복사를 하시고 아무 제약 없이 파셔도 됩니다. 자, 이동식 작전본부로 번호판이 바뀐 거 확인하고, 자, 이동을 해주면요, 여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걸 피해 가면 피해 가는데 또 많으면 또 피하기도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치고 가면은 별이 뜹니다. 별 뜬 상태에서 그냥 근데 이동식 작전본부가 어디 있죠? 여기서 계속 떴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올라온 곳 여기 이외에 다른 데 한 곳 뜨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는 그냥 아레나에서 나와서 우회전 쭉 가시면 돼요. 쭉 가시다가 두 갈래 길을 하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여기가 마트같이 보이는데 두 군데서 뜨더라고요. 자, 저기 이동식 작전본부 보이시죠? 자, 요 안에 들어가서 코팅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초기화 중 서클이 뜨다가 서클이 없어질 때 다시 타서 나가시면 차에서 내리고 이동수단 보관을 해줍니다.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복사가 된 거예요. 그럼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비공을 통해서.
자, 아까 아레나 작업실에서 했죠? 자, 요 지금 복사된 거 보이시죠? 여기 2층에서 했죠. 2층. 아, 복사된 거 보이시죠? 자, 요렇게 여러분께 설명을 갖다 뭐 잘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받아들이기 나름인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, 자, 요렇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텔포를 안 하시는 분은 뭐 막혔구나 그러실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게 됐고요. 하여튼 여러분 수고하십시오. 또 좋은 정보나 또 좋은 또 카피 또 아니면은 뭐 멀지 같은 요런 거 나왔을 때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. 구독, 좋아요는 하지 마시고요. 저도 그냥 시간이 있다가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 뭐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도 편하고요. 여러분 수고하십시오.